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함께 찬양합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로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수많은 문제 앞에서 아빠 찬스로 하나님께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여 주셨고 또 때로는 우리의 생각보다 더 놀라운 지혜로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모든 문제 앞에서도 여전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초등부 새봄맞이 성경학교 또 유송아이 동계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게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정 속에서 다치는 사람 하나 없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잘 마무리될수록 인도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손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하고 그 모든 손길이 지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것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서 부족함 없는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피택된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이 오늘부터 교육과 훈련을 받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한 사람도 시험에 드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과정을 주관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견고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쁘고 많은 사역을 감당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과 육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때마다 새로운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칠 때마다 쉼을 주셔서 회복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준비하실 때마다 지혜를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는 성도들이 그 말씀을 통해 은혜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몸과 마음에 주님의 치료하심을 기대하는 성도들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언제나 믿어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십육 절 말씀 읽고요. 십칠 절 말씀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모세가 이제 죽은 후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러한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 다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 사명을 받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그 약속하신 가나안 땅, 거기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큰 어려움, 가장 첫 번째 어려움은 뭐냐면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은 평소에는 그냥 물이 깊지 않아서 어른들이 그냥 걸어갈 만한 수준의 깊이입니다. 그냥 걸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걸어야 하는 요단강의 깊이는 그때부터는 수심이 깊고 물이 빠르게 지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도저히 건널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건널 수가 없는 요단강이 되어버렸고, 왜 하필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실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그 시간에 그 요단강을 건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요단강 앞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지요.
제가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요단강에 건너기 위해서 삼 일치 양식을 준비하라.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삼 일치 양식을 준비해라. 그리고 그 삼 일치 양식이 준비가 되면 우리는 출발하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도구, 방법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삼 일 안에 건너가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준비합니다. 제가 월요일에 종로에서 열 시 삼십 분에 위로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조금 한 시간의 간격을 두고 아홉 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출발할 때 내비게이션의 가장 빠른 길, 그리고 도착 예정, 예정 시간이 열 시 삼십 분 이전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도착하면 위로 예배를 늦지 않게 드릴 수 있겠다라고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 가면 갈수록 시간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시간이 점점 늘어납니다. 열 시 삼십오 분, 열 시 삼십칠 분, 열 시 사십 분 이렇게 도장, 도착 예정 시간이 점점 늘어나는 겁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위로 예배 때 말씀을 전하시려고 도착하셨다는데 저는 아직 도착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아, 어떻게든 빨리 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틈, 틈만 있으면 추월을 했고, 또 이제 빨간불이 들어가기 전에 빨리 지나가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써봤습니다. 그런데 참 그때그때마다 신기한 거는 속도를 내려고 하면 빨간불에 걸리고요. 또 속도를 내서 가다 보면은 카메라가 있는 겁니다. 더 이상 속도를 낼 수도 없고 뭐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저 늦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막 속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계속 반복됩니다. 빨간불에 걸리고 카메라에 걸리고. 그래서 스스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 이제는 내가 뭘 해도 안 되겠구나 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운전 앞에서 저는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제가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제 위로 예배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님께서 늦은 저를 보시면서 괜찮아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면서 이게 위로 예배를 은혜 중에 잘 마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앞에 두고, 건널 수 없는 요단강을 앞에 두고 느꼈던 마음, 그것이 아마 포기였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구나. 요단강을 건널 때 뗏목이 필요하다면 우리가 뗏목을 만들 그 물품도 없고, 다리가 필요하다면 그 다리를 만들 능력도 우리 안에는 없는데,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삼일치의 양식을 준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겠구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삼일치의 양식을 준비하는 것, 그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그 삼일치의 양식을 준비하는 것 안에는 우리의 방법, 그것을 포기하는 것도 담겨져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결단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삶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때로는 많은 생각들을 하고요, 또 다양한 방법들을 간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진짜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그것들을 해결하는 것, 또 때로는 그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고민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그 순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에 기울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것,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라고 말씀하셨던 것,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이어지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항상 충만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음, 이렇게 말씀이 끝나야 되는데 어, 한, 한 챕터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삼일치 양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땅은 이제 전쟁을 해야 가는, 해, 해야 하는 땅이고 정복해야 하는 땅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강한 사람들, 그 전쟁에 잘하는 사람들을 먼저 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선봉부대는 그만큼 큰 위험을 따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낼 사람들, 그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다가 가장 전투에 뛰어난 사람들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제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루벤, 아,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아멘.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장남이 루벤입니다. 그 루벤, 야곱이 죽기 전에 루벤을, 루벤에게 이제 이렇게 유언을 남길 때 이런 말을 합니다. 물이 끓는 것 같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기, 기질이 루벤의 이제 평소의 기질이 다혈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어느 곳에서나 물러섬이 없었고 항상 앞서 나갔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 앞에서도 굉장하게 앞서 나아갔던 그 지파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갓지파, 갓지파의 이제 갓이라는 이름의 뜻은 군대입니다. 그래서 어떤 전쟁에 나아가서도 패한 적이 없고 늘 승리를 경험했던 군, 이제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루벤 지파, 갓 지파 거기를 먼저 보냈고요. 또 므낫세 지파는 전형적인 용사들 집안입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은 이제 므낫세 지파에서 여러 명의 장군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도 전형적인 용사이기 때문에 루벤 지파, 갓 지파, 이제 므낫세 반 지파를 전봉 이제 선봉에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지파들 가운데 그 세 집, 두 지파 반 그 지파는 이미 자기네 땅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건너기 이전에 이미 자시, 자신의 땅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힘써서 싸울 만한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하려고 희생을 감수해야 하고 그 땅에 있는 것들을 얻으려면 많은 것들을 이제 자기가 희생해야 하는데 그 땅에서 얻을 것이 없는데 그 땅의 전투에 나갈 이유가 없는데 그 두 지파 반은 모세, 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전쟁을 하면 이제 큰 대가를 얻게 되는데 그것을 얻을 이유도 없고 그것 이제 앞장설 이유도 없는데 이 두 지파 반은 그 전쟁에 앞장서겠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앞장서는 이유, 그것이 무엇이냐면 모세의 말에 내가 따르는 이유가 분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 말에 온전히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말을 따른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그 말씀에 우리는 온전히 순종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냥 사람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야. 우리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고 그 땅을 차지하, 그 땅을 차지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없을지라도 그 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분명히 이루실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좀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합니다. 그 여호수아라는 한 사람을 보면 참 두려움도 많았던 한 사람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만한 능력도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선택, 그 선택 그리고 그 순종 앞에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종에 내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이 분명히 준비되어 있을 것이야 라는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름을 새벽기도 시간에 한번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여호와 이레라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는 것, 우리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 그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시간이 해결한다, 어떠한 것들이 해결한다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배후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며 나아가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역사들을 통해 준비하시고 계획하심, 그 인도하심에 온전히 따라가고 맡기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 또 여러분들의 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또 말씀하실지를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이 말씀, 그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고 우리의 순종이 우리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의 준비하심과 도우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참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